여러분 안녕하세요. 독수리 탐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김정은의 비밀스러운 여행이 평범하지 않다는 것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그의 여행은 놀라움과 보안으로 가득 차 있으며 심지어 최고의 스파이들도 부러워할 정도입니다. 그의 독특한 여행 방법을 알아보세요. 비밀 비행, 하늘의 요새. 김정은의 비행을 이야기할 때 우리는 사치, 비밀, 그리고 철저한 보안이 결합된 모습을 살펴봅니다. 그의 항공기 중 IL-62는 소련 시대의 항공기로 진정한 하늘의 요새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이 비행기인 참매 1호는 북한의 국가조류인 참매를 상징하며 권력과 부를 나타냅니다. 원래 1960년대에 제작된 IL-62는 한때 세계에서 가장 큰 제트기였으며 길이가 50m를 넘고 거의 200명의 승객을 태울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김정은에게 이 비행기는 일반 상용 비행기가 아닙니다. 이 항공기는 완전히 개조되어 훌륭하고 고급스러운 내부 공간을 자랑합니다. 내부에는 부드러운 흰 가죽 소파, 다듬어진 장미목 테이블, 섬세한 크리스털 재떨이가 있어 하늘의 궁전을 연상케 하는 환경을 만들어냅니다. 호화로운 내부 외에도 이 비행기는 최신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 김정은이 여행 중에 최고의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눈에 띄는 것은 이 항공기에 내장된 보안 수준입니다. IL-62는 단순한 교통수단을 넘어 적의 레이더와 통신을 방해할 수 있는 첨단 전자방어 시스템을 갖춘 하늘의 요새입니다. 이는 추적하거나 공격하기 매우 어려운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김정은의 비행은 항상 전투기들이 동행하여 공중 호위대를 형성합니다. 이를 통해 그는 자신의 계획이 사전에 알려지지 않고 안전하게 여행할 수 있습니다. 사실 김정은의 대부분의 비행은 마지막 순간에야 공개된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이는 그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함 뿐만 아니라 잠재적인 적들이 그의 다음 행동을 예측할 수 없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렇긴 해도 IL-62M의 나이는 일부 우려를 낳았습니다. 50년 이상의 운항을 자랑하는 이 항공기는 상당히 오래되어 기계적인 신뢰성이나 현대적인 통신 시스템의 부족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51510은 여전히 김정은이 선호하는 교통수단으로 그가 제공하는 고급 보안 기능과 익숙하고 편안한 환경 덕분입니다. IL-6GM 외에도 김정은의 수행원에는 종종 필수 물품을 실어 나를 화물 비행기가 포함됩니다.
이 화물 비행기는 그의 리무진 같은 중요한 물품을 운반하는 데 사용되지만 몇 가지 제한 사항이 있습니다. 가득 찬 상태에서 장거리 비행이 어렵고 종종 재급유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의 여행 물류에 또 다른 복잡함을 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예방 조치는 김정은의 여행 방식이 단순히 독특한 것에 그치지 않고 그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철저히 계획되고 실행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육상 교통수단, 이동 요새. 김정은의 육상 교통수단은 그의 공중여행만큼이나 주목할 만합니다. 그의 차량은 보안과 명성을 모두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그중 가장 눈에 띄는 것은 150만 달러 이상 가치의 장갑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리무진입니다. 이는 단순한 사치의 상징이 아니라 총알과 폭발물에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된 진정한 이동 요새로 대부분의 차량을 파괴할 수 있는 공격을 견딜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리무진은 펑크가 나도 계속 움직일 수 있도록 런플랫 타이어를 장착하고 있으며 내부는 화학적 위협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도록 밀폐되어 있어 어떤 상황에서도 김정은을 안전하게 지킵니다. 이 리무진은 김정은이 어디를 가든 항상 동행하는 대규모 호위 차량 대열의 일부입니다. 대열은 앞서 나가며 경계를 담당하는 선도 차량, 양옆을 호위하는 경호차, 그리고 뒤를 따르는 차량으로 구성됩니다. 각 차량은 최고 지도자를 보호하기 위한 특정 역할을 합니다. 선도 차량은 잠재적인 위협을 식별하고 제거하는 역할을 하며 경호차는 추가적인 보안 계층을 제공합니다. 이 대열은 고도로 협조된 기계처럼 작동하여 김정은의 안전과 비밀을 지키는 데 집중합니다. 하지만 김정은의 육상 이동은 단순히 보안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의 권력과 지위를 나타내는 전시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러시아 방문 중 그는 같은 장갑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리무진을 타고 이동했으며 이 리무진은 북한에서 특수기차를 통해 운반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니라 그의 부와 영향력을 과시하는 수단이었으며 국제적인 제재에도 불구하고 독립적으로 행동할 수 있는 능력을 강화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김정은의 많은 고급 차량은 유엔의 엄격한 제재를 피하여 밀반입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김정은의 여행은 단순히 목적지에 도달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안전을 보장하고 북한의 강력한 지도자로서의 이미지를 강화하기 위한 정밀하게 계획된 작전입니다. 장갑 리무진, 특수기차, 그리고 방대한 보안 인력의 사용은 그의 지위를 유지하고 보호하기 위한 전략의 일환입니다.
지하 터널과 비밀 경로. 이 이야기는 단순히 장갑차 대열과 고도 보안 차량에 그치지 않습니다. 김정은은 또한 북한 전역을 빠르고 은밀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정교한 지하 터널과 비밀 경로를 이용합니다. 이 터널들은 평양의 중요한 장소와 다른 중요한 지역들을 연결한다고 여겨지며, 김정은은 이를 통해 완전한 비밀 속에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 네트워크는 최신 통신 시스템, 감시 장비, 강화된 보안 조치가 장착되어 있어 아무리 허가되지 않은 사람이라도 침입하기 거의 불가능합니다. 이러한 터널에 대한 비밀은 김정은의 이미 불가사의한 이동 방식에 또 다른 신비감을 더합니다. 그의 접근 방식에서 가장 눈에 띄는 측면 중 하나는 탐지를 피하는 극도의 신중함입니다. 김정은은 잠재적인 위협을 혼란스럽게 만들기 위해 다양한 전술을 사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가장 효과적인 전략 중 하나는 유인 대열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는 적과 잠재적 암살자들을 혼란스럽게 하기 위한 방법으로, 예를 들어 김정은은 한 위치로 대열을 보내어 주의를 끌고 실제로는 완전히 반대 방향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매우 정교하며 그의 위치에 대한 지속적인 불확실성을 만들어냅니다. 몸이중과 유인 비행기. 김정은의 여행 방식은 고도의 보안, 비밀, 철저한 계획으로 특징지어지며 기만과 보호가 정교하게 결합된 예시입니다. 그가 취하는 모든 행동은 의도적으로 미스터리 속에 감춰져 있으며, 이 전략은 우연히 발생한 것이 아닙니다. 그의 정권은 언제나 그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놀라울 정도로 효과적인 다양한 전술을 사용합니다. 그중 가장 주목할 만한 전술은 몸 이중의 사용입니다. 이들은 김정은과 닮은 외모를 가질 뿐만 아니라 그의 모든 제스처, 목소리, 심지어 걸음걸이까지 모방할 수 있도록 철저히 훈련됩니다. 이 이중을 선택하는 과정은 매우 까다로워 후보자들은 비슷한 키와 체격을 가져야 하며 그들의 가족에 대해 잠재적인 보안 위협이 있는지 철저히 배경 조사를 합니다. 선택된 후 이 이중들은 김정은의 모든 행동을 모방할 수 있도록 광범위한 훈련을 받으며, 심지어 그의 가장 가까운 동료들도 실제 지도자와 유인 이중을 구분하기 어려울 정도로 훈련됩니다. 몸이중을 사용하는 목적은 여러 가지입니다. 첫째, 이는 암살자나 스파이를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공격자가 어느 인물이 진짜 김정은인지 확신할 수 없다면 성공할 가능성은 크게 줄어듭니다.
둘째, 이는 김정은이 위험을 줄이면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게 합니다. 이중이 공개적으로 나타나 있을 때 실제 김정은은 전혀 다른 장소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또한 김정은은 여행 중 유인 비행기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그가 도널드 트럼프와의 정상회담을 위해 싱가포르로 갔을 때 평양에서 세 대의 비행기가 동시에 착륙했습니다. 이 전술은 적들이 김정은을 태운 비행기를 식별하기 매우 어렵게 만들어 공격의 가능성을 줄입니다. 이 유인 비행기들은 전원이 탑승하고 있으며 실제 김정은이 탑승하고 있을 수 있다는 착각을 유지할 수 있도록 장비가 갖춰져 있습니다. 더 나아가 김정은은 현대적인 통신 시스템, 호화로운 숙소, 최첨단 보안 기능을 갖춘 특별히 개조된 IL-62 비행기를 자주 이용합니다. 비밀 기차와 철길 위의 이동 요새. 김정은의 여행 방식은 공중과 육상 교통수단을 넘어서 기차를 이용한 비밀스러운 이동수단을 포함합니다. 이 기차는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호화로운 시설과 최첨단 보안 장비가 갖춰진 이동 요새입니다. 올리브 그린 색상의 기차는 독특한 노란색 줄무늬가 있으며 세계에서 가장 비밀스러운 지도자를 보호하기 위해 특별히 설계되었습니다. 기차 내부는 부드러운 분홍색 가죽 소파, 현대적인 회의실, 그리고 긴 여행 동안 최대한 편안함을 보장하기 위해 편안한 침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기차에는 고급 요리를 제공하는 식당 칸이 있으며 신선한 랍스터, 구운 고기, 고급 프랑스 와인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소개된 젊은 여성들이 기차 승객들에게 전통적인 노래로 즐거움을 선사하며 마치 비현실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사치는 보안에 뒤처지지 않습니다. 이 기차는 종종 이동요새라고 불리며 총알을 막을 수 있는 방탄 창문과 폭발을 견딜 수 있도록 강화된 벽과 바닥을 갖추고 있습니다. 한국 통일부에 따르면 이 기차는 공격용 무기와 비상 탈출을 위한 헬리콥터까지 장착되어 있다고 합니다. 추가적인 안전을 위해 북한은 기차의 여행 중에 기차가 지나가는 선로를 따라 경비원을 배치할 것을 요청합니다. 김정은이 하노이를 방문했을 때도 그랬습니다. 모든 세부 사항은 김정은의 안전과 그의 이동 비밀을 보장하기 위해 철저히 계획되었습니다. 기차는 주로 밤에 이동하여 탐지를 피하며 기차 일정은 비밀로 유지됩니다. 또한 기차는 또 다른 기차가 동행하며 그 기차는 직원과 보안 인력을 실어 나르고 사전에 경로를 점검하여 완벽한 안전을 보장합니다. 이 작전은 김정은을 보호하면서 그의 이동을 은폐하기 위한 정교하게 조정된 물류 작업입니다.
신비한 요트, 바다 위에 떠있는 궁전. 김정은의 비밀스러운 여행 방식은 육상과 공중을 넘어서 신비한 해상 여행을 위한 고급 요트들로까지 확장됩니다. 이 요트들은 단순한 배가 아닙니다. 그것들은 고급스러움과 최고 수준의 보안을 결합한 떠있는 요새로 김정은에게 최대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비밀스러운 요트 세계로의 여행은 북한의 해안 도시인 원산에서 시작됩니다. 원산은 김정은 가족의 개인적인 휴양지로 그곳에는 개인 빌라, 아름다운 해변, 그리고 김정은의 가장 고급스러운 요트들이 정박할 수 있는 넓은 보트하우스가 있습니다. 이 중 프린세스 95의 때는 현대 디자인과 고급스러움의 진정한 경이로움으로 돋보입니다. 95피트 길이의 이 요트는 최대 700만 달러의 가치가 있으며 김정은의 호화로운 취향을 잘 보여줍니다. 프린세스 95면은 영국의 프린세스 요트가 제작한 것으로 이 회사는 LVMH라는 명품 그룹에 속해 있으며 루이비통과 크리스티앙 디올과 같은 고급 브랜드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 요트의 구매는 북한이 고급품을 구매하는 것에 대한 유엔 제재를 직접적으로 위반할 수 있다는 우려를 낳았습니다. 그러나 프린세스 95엠 단순한 요트가 아니라 넓은 갑판, 호화로운 객실, 그리고 넓은 라운지가 갖춰진 떠있는 궁전입니다. 이 요트는 최대 10명이 탑승할 수 있으며 김정은과 그의 수행원들에게 최고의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비밀 보안 세부 사항, 다층적인 보호 네트워크. 김정은의 비밀스러운 이동에 있어서 북한은 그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모든 노력을 아끼지 않습니다. 최고 지도자를 둘러싼 보안은 철저히 조정된 작전으로 여러 겹의 보호망과 엘리트 경호원, 군부대가 동원됩니다. 이 보안 시스템의 중심에는 중앙보좌사무소 또는 당 중앙보좌부가 있습니다. 이 부서는 김정은의 보호를 직접 담당하며 한국인민군에서 선발된 가장 엘리트 경호원들로 구성됩니다. 이 경호원들을 선발하는 과정은 매우 엄격하며 그들은 한국인민군의 특수부대와 비슷한 고강도 훈련을 받습니다. 이 경호원들은 맨손으로 위협을 중화시키는 능력을 지니고 있어 매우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중앙보좌 사무소에서 제공하는 주요 보안 외에도 김정은이 자주 찾는 장소들을 보호하는 보조보안부대가 존재합니다. 이 부대는 김정은의 위치를 중심으로 반 마일까지 확장된 방어구역을 설정하여 도로, 울타리, 주변 인프라를 보호합니다. 이 다층적인 보안 네트워크는 전 세계 어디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수준입니다.
김정은의 비밀스럽고 철저히 계획된 여행 방식은 보안, 호화로움, 비밀을 중시하는 그의 철학을 잘 보여줍니다. 하늘의 요새에서부터 장갑 리무진, 지하 터널, 신비한 요트까지 그의 모든 여행은 철저히 조직되어 그의 안전을 보장하고 강력한 이미지를 유지하려는 노력의 일환입니다. 이러한 비상한 조치들은 북한이 지도자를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보호하려는 의지를 잘 보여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